죽기 위해 일하는 사람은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모두 살기 위해, 삶을 위해 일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노동자가 일을 하다 목숨을 잃게 만들고 있습니다. 작업장에 컨베이어에 깔려서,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서, 열악한 작업 환경으로 인해 몸속에 발암물질들이 쌓여서 그렇게 노동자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산재공화국이라는 부끄러운 이름으로 불릴 정도로 산재로 인한 사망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오이시디 국가 중 이십일 년째 산재 사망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자랑스럽지 않은 기록을 소유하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산재로 사망한 사람은 무려 팔백팔십이 명이나 됩니다. 이 수치들만 보더라도 우리가 살기 위해 일을 하는지 목숨을 걸고 죽기 위해 일을 하는지 헷갈릴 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겠습니까? 더 이상 이렇게는 살 수 없습니다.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더 이상 이 사회가 노동자들을 죽이게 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사람답게 사는 방법은 오로지 환수 복지뿐입니다. 노동자들이 다시는 일을 하다 죽거나 다치지 않기 위해서 환수해서 복지하는, 방, 복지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